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팔월 십구일인데요. 오늘 분봉을 한 통 시켰습니다. 오늘 사실 지금 날짜로 봐서 분봉을 시키면 안 되거든요. 그런데 얼마 전에 자동 이충기로 백이십 개 이충을 했다가 백십구 개 실패를 하고 딱 한 개 성공한 게 있어요. 그 하나 성공한 게 곧 봉개를 씌우게 돼 생겼거든요. 그 왕대를 원래 써먹기 위해서 써먹으려고 했던 봉군, 그러니까 여왕이 망실하거나 여왕이 비실비실했던 봉군들은 이미 다 봉군을 해체를 해버렸어요. 지금 개상만 남겨놓고 다 비실비실한 봉군들은 해체를 했기 때문에 이 왕대를 써먹을 데가 없어요. 그래서 여기서 봉충 소비를 하나 빼고, 그 다음에 계상에서 또 소비 두 장 빼고 총 세 장으로 강제 분봉을 시켜 가지고요. 여기서 약 칠 킬로미터 떨어져 있는 제이 양봉장으로 일단 가져다 놓았어요. 왕대가 아직 봉개를 지금 터져 나오려면은 이게 이달에는 교미를 못 한다고요. 지금 오늘이 십구일이니까 내일 이십 일이죠. 봉개 씌우고 한 이달에 잘하면 교미 가능하겠네요. 어쨌든 지금 분봉시키면은 이게 월동을 잘못하면 월동 나기 힘든데요. 만일에 안 되면은 뭐 다른 벌통에 흡수시키면 되니까 일단 왕대가 아까워서 분봉을 했습니다. 자, 일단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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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단상을 먼저 내감을 하는 겁니다. 아주 봉판이 아주 기가 막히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산란 좋고 점일 좋고 이 화분도 아주 많이 저장을 해 놨는데요. 이 소비를 사실 빼면 안 되는데 봉판이 좋기 때문에 뺐습니다. 봉판이 좋아 가지고 일단 이 소비를 빼, 일단 여왕을 먼저 찾아야 되니까요. 일단 내감을 하는 거고요. 어쨌든 지금 요즘 오늘이 이천이십삼 년 팔월 십구일이라고 그랬잖아요. 아직도 덥기는 많이 더워요. 그러나 지난번 태풍 카눈 지나가고 팔월 십오일 넘어서는 아직 열대야가 사라졌고, 낮에는 상당히 더웁기는 덥지만 그래도 밤에는 그런대로 예전같이 그렇게 열대야는 나타나지 않으니까 지금 산란이 봄철하고 뭐 거의 뭐 똑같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엄청나게 산란이 많습니다. 지금 요 개상에 그 로얄제리 소비에 왕안에다가 이충을 해가지고 자동 이충기로 이충한 올해, 그러니까 제가 자동 이충기로 이충해서 딱 한 개 성공한 거, 한 개. 한 개 성공한 거를 지금 개상에 넣어 놨거든요.
일단 자, 이 소비를 일단 손으로 들고 있기 뭐해서 일단 넣었습니다. 소비를 넣었고, 계상에서 그 딱 한 개 성공한 왕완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 지금 한 개를 성공해 가지고요, 이런 식으로 곧 봉개를 씌우게 생겼어요. 아이고, 내가 지금 보니까 조금 서둘렀네요. 이 봉개가 씌워진 뒤에 이동을 했을걸. 이게 칠 킬로미터로 이동하니까 아무리 천천히 이동해도 이 안에 지금 애벌레가 안 빠졌을지 모르겠네. 애벌레가 지금 크잖아요. 이게 봉개가 씌워지기 직전이니까. 잘못하면 이게 떨어진다고요. 봉개가 완전히 씌워진 뒤에 이동을 했어야 되는데, 어쨌든 지금 자동이충기를 또 넣어 놨으니까 왕대는 또 생겨요. 그래서 일단 이 왕대가 당장 이걸, 이걸 써먹으려고 원래 했던 봉구는 다 해체를 해버렸어요. 봉구는 해체를 해가지고 벌통을 대폭 줄였다고요. 줄였는데 지금 요거 지금 딱 한 개 성공한 거 참 남살스럽지만 뭐 시행착오를 거치는 거죠. 여왕이 자동이충기 알은 백이십 개 백 퍼센트 다 나왔어요. 그런데 그 여왕을 내 풀어준 날, 풀어주고 나서도 자동이충기를 다시 넣어 놓았어야 되는데, 내가 조금만 더 생각했으면 되는데 이게 되겠지 하고 알이, 알은 이제 백이십 개 백 퍼센트 다 나눠놨어요. 알만 있는 상태에서 이충을 했더니 일벌들이 알을 다 끄잡아 내버렸어요. 로얄젤리를 투여하는 게 아니고. 그리고 딱 한 개만 로얄젤리를 투여를 했어요. 나중에 이제 이리저리 검색을 해보니까 자동이충기에서 여왕이 알을 낳았더라도 그 왕관에 이렇게 밀랍으로 집을 위에 약간 덧집을 지어야 이게 내가 제리를 투여를 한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여왕을 안 빼고 오늘이 오 일째입니다. 내일이 육 일째고, 내일 한번 열어봐 가지고 이충을 다시 왕안으로 옮기든지 결정을 해야 되고요. 어쨌든 이게 두 번째 소비인데도 여기도 지금 뭐 아주 봉판, 산란, 뭐 조밀, 어, 화분도 많고요. 그 다음에 이게 세 번째 소비입니다. 세 번째 소비는 이게 이제 지난번 내검 때 한 십 일 전에 내검을 했거든요. 이 소비도 이게 사실은 작년에 쓰던 소비, 작년에 채밀을 하면서 깎아냈던 소비예요. 그리고 나서 이거를 냉동실에 넣어 가지고 완전히 한 일주일간 넣어서 동사를 시켜서 소독을 하는 거죠. 그리고 해동을 하고 넣어줬더니 이거는 알을 안 낳고 깨끗이 일벌들이 청소는 했는데 알을 안 낳더라고요. 여기다가 여기다 알을 안 낳고 그 다음 소비 알을 낳았어요. 그래서 이전에 내 영상 올릴 때 어, 이 소비는 건너뛰었다고 내 얘기를 했는데 오늘 보니까 완전히 뭐 산란이 한 개도 안 빼놓고 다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소비 산란 왕창 해놓고, 이 소비 산란 왕창 해놓고, 지금 이 소비는 산란을 하지 않고 그 다음 소비에 산란해 놓았는데, 지금 보니까 이전에 한번 건너뛰었던 소비가 내가 육안으로 볼 때는 깨끗해 보였지만 여왕이 알을 낳기에는 아직 청소가 부족했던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오늘 지금 보니까 산란을 아주 많이 해놨네요. 그리고 네 번째 소비가 여기도 지금 뭐 산란이 아주, 그러니까 맨 좌측 봉판, 두 번째 봉판, 세 번째 반절 봉판, 요게 이제 이거는 이것도 봉판 반, 애벌레 반이죠. 이게 조금 전에 본 소비보다 여기다 알을 먼저, 먼저 놨으니까 여왕이요. 그래 지금 다 다른 소비는 여기는 내가 그냥 공소비 넣어준 거라 아직 별로 볼 게 없고요. 일단 이거 이 맨 좌측 일 번 소비를 뺐어요. 자, 지금 여왕을 찾았습니다. 여기, 여기, 여기 여왕이 있죠? 여기 여왕. 여왕을 찾았습니다. 여왕을 찾아야 되니까요. 자, 여왕을 찾았으니까 일단 여왕이 있는 소비, 여왕은 여기 있으니까, 자, 요거 아까 봉판, 봉판이 가장 좋았던 소비를 빼내고 이 여왕이 있는 소비를 좌일로 지었어요. 그러니까 저는 모든 벌통에 자동 사양, 자동 급수를 하거든요. 이게 사양기 옆으로 놓고, 지금 요 빼낸 봉판 한 장, 그 다음에 계상에서 두 장을 뺐어요. 소비를 계상에 벌이 붙어 있는 채로. 그래가지고 총 삼 매, 그리고 그 사이에다가 여기에서 아까 빼낸 그 로얄들이 왕완, 그거를 빼서 같이 집어넣었어요. 자, 요거, 요거를 거기다 집어넣어 가지고 이쪽이 찍히는 줄 알았더니 안 찍혔네요. 이게 강제 분봉을 시켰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강제 분봉을 시켜가지고 자동 사양기도 집어넣고, 이거는 그냥 이제 덮어놓고요. 자, 이렇게 강제 분봉을 시켜가지고, 자, 여기 칠 킬로미터 떨어져 있는 제이 양봉장으로 싣고 왔습니다. 공공육 번 벌통을 해체를 해버렸는데요. 거기다가 내가 넣어가지고 왔네요. 그러니까 이게 그냥 공공육이 되는 거예요. 그래, 지금 제이 양봉장으로 와가지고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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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빈, 이것, 이것도 해체를 한 거예요. 얼마 전에. 이게 여왕이 있기는 있는데 여왕이 비실비실하고 아예 그냥 봉고를 해체를 했어요. 그거 살리느라고 여기서 계속 봉충수비 넣어주다 보니까 여기도 벌이 빨리빨리 안 늘어나고, 그래서 과감하게 여러 통을 해체를 했어요. 얼마 전에. 그리고 오늘 이제 다시 한 통이 늘어나는 건데요. 이거는 월동까지 여튼 늘어날지 안 늘어날지 아직은 모르겠습니다. 지금으로 봐서는 세력을 내 일부러 내 강하게 해서 분봉을 시켰으니까 이거는 글쎄요, 잘하면 가능할 것 같아요. 만일에 안 되면은 뭐 다른 통을 흡수시키거나, 오늘이 팔월, 이천이십삼 년 팔월 십구일이니까 이달 중에 교미가 한다고요. 이달 중에 교미를 하면은 바로 늘어나면 다행이고, 안 늘어나면 이쪽이 강군이니까 벌 좀 털어주거나 해서 늘려주면은 되고, 이거는 지금 방금 와서 소비로 소문을 열어주니까 벌들이 이제 지금 이제 나오, 나와서 이제 소문 비행을 하기 시작하는데, 자동 사양, 자동 급수기를 아주 연결을 해버렸습니다. 벌들이 지금 여기 차로 약 칠 킬로미터 떨어져 있거든요. 칠 킬로미터 이동을 했으니까 벌들이 지금 우왕좌왕 아직 정신이 없고, 그러니까 지금 훈연을 좀 많이 하는 겁니다. 소비 속으로 다 벌들이 들어가라고 다 속으로 몰아놓고, 저는 이 벌통 앞에 다 구멍을 뚫어 놨어요. 뚫어 놓고, 어, 자동 사양, 자동 급수 모든 벌통에 올 백 퍼센트 다 이렇게 하거든요. 이렇게 해가지고 원래 요 바깥에 밸브도 있고 요 바깥에서 빼면 되는데, 밖에서 빼니까 이게 조금씩 흘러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안에서 빼고 이 벌통을 없애느라고, 벌통을 해체를 하느라고 완전히 그냥 소비를 여기에 사양기 호스를 다 빼고 요 사양기만 다른 데 넣어 놨었는데 오늘 다시 집어넣어서 자동 사양기 연결을 했고요. 이게 지금 아까 봤던 그 봉충, 아주 봉충이 많고 벌도 꽉 붙어 있는 소비하고 계상에서 두 장에서 삼 매로 좀 강하게 강군으로 분봉을 시켰어요. 오늘 날짜가 너무, 너무 늦어서 팔월 십구일 날 분봉을 시켰으니까 이게 지금, 어, 추석 때까지 월동 준비를 했다 마쳐야 된다고요. 그러니까 추석 때까지 이 벌이 최소한도 사 매벌, 오 매벌로 늘어나야 월동을 원활하게 하는데, 뭐 최악의 경우 이 매벌로도 월동을 하니까요. 일단, 일단 뭐 월동을 시켰어요. 분봉을 시켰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저는 자동 사양, 자동 급수를 하고, 여기는 아주 천혜의 그 시원한 자리에요. 내가 여기다가 이렇게 아까 보셨죠? 시원해가지고 산란도 아주 좋고 일단 이렇게 분봉을 시켰습니다. 요거는 그러니까 팔월 십구일 날 분봉을 시킨 것이 성공할지 안 할지는 제가 중간중간 다시 촬영을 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